안녕하세요. 카드 단말기의 선두주자 부자포스입니다. 예, 오늘은 포스에서 카드 승인과 현금 영수증 취소, 승인 취소, 그 다음에 어, 할인, 그 다음에 수량 변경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직접 어, 시연해 보겠습니다. 손님이 아메리카노 아이스 주문하고요. 바닐라 라떼 두 개, 라떼 하나. 요건 뭐 임의로 제가 만들어 놓은 거니까 참고하시고요. 어, 이렇게 했는데, 아, 이분이 단골 손님이에요. 할인도 해줘야 돼요. 할인 누르고, 어, 전체 금액 할인이 있고 퍼센트로 하는 할인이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 천 원, 전체에서 천 원만 할인해 주겠다. 그럼 지금 현재 음, 삼천 원이죠. 삼천 원 중에 천 원을 할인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위에 여기 보시면 이제 천 원에서 삼백삼십삼 원, 오백 원에서 삼백, 삼백삼십삼 원 그런 식인데, 총 금액 삼천 원에서 천 원을 할인해 가지고 이천 원만 받으면 되는 거죠. 예, 이렇게 해서 뭐 신용카드 누르게 되면 그래서 결제를 하면 되는데, 일단 요 결제는 나중에 하고요. 어, 또 한번 해볼까요? 결제를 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, 바닐라 라떼 두 잔, 라떼 한 잔, 그러면 이제 또 삼천 원이 되죠. 할인 처리해서 선택 금액, 여기서 라떼에서 오백 원을 할인해 주겠다. 그러면 요 선택된, 어, 상품 메뉴명에서 메뉴에서 오백 원이 할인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삼천 원 중에 할인 금액은 오백 원, 그래서 받을 금액은 이천오백 원. 신용카드로 보관 엠에스알을 누르게 되면 카드만 쫙 꽂았습니다. 지금 카드를 꽂으면 네, 승인이 된 거, 거고요. 영수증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. 네, 요즘에는 영수증을 선택적으로, 어, 출력을 할 수도 있고 출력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즘에는 뭐 포스 롤지를 구매하고 하다 보니까 절약하는 차원에서 손님은 안 가져간다고 하니까 다 쓰레기가 되니까 출력을 안 하는 경우가 많죠. 자, 이렇게 승인이 됐는데 <coughs> <clears throat> 네, 요거를 취소를 하는 경우에 영수증 관리 들어가서 맨 마지막 거를 선택을 하고 있어요, 항상. 그래서 전 거라든가 다른 거 취소할 때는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고, 지금 이천오백 원 승인 난 거에 대해서는 요 하단부에 이렇게 비호가 딱 있어요, 내역이. 그래서 선택을 하고 반품, 선택한 매출을 반품 처리하시겠습니까? 확인. 보안 엠에스알을 누르게 되면 카드를 꽂고 그 다음에 승인 취소를 눌러주시면 네, 처리가 되죠. 영수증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. 네, 아, 영수증 쭉 잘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취소 처리를 하면 되고, 할인은 여기 보시면 뭐 선택 딱 나타나면 금방 아실 거예요. 어, 또 다른 손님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다섯 잔을 주문을 했어요. 그리고 또 할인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생기고, 어, 또 천 원을 할인을 해줘요. 여기서 천 원을 할인해서 사천 원. 그 다음에, 어, 또 서비스로, 어, 이거는 서비스는 뭐, 예, 나중에. 예, 그래서 사천 원을 카드로, 아니, 현금으로, 현금 영수증 발행을 하는 거죠. 예, 이런 경우에는, 어, 이제 제가 사인패드는 여기 연결을 안 했고, 어, 테스트 하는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승인 요청을 하게 되면 사천 원에 대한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죠. 구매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? 출력을 안 할게요. 승인은 난 거예요. 네. 그 다음에 영수증 관리에 들어가 보면 지금 사천 원이 승인이 났죠. 근데 이 손님이 가다 말고 되돌아와서 아, 영수증을 한 장 주세요 하면, 어, 아까는 출력을 안 했지만 다시 재출력을 누르게 되면 네, 영수증이 이렇게 발행이 된, 출력이 됩니다. 자, 요번에 이제 요 건을 반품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. 선택한 매출을 반품 처리하시겠습니까? 확인. 그래서 여기다가 공일공 아까 눌렀던 번호 해서 승인 취소를 누르게 되면 네, 반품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? 그것도 안 해요. 네, 취소됐죠?
취소된 겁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승인과 취소, 그 다음에 어, 할인, 할인인 경우에, 할인할 경우에 할인하는 방법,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. 어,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